안녕하세요, 드래곤머니입니다. 어, 지금 시바이누가 지금 업비트에서 어, 요 며칠 가장 핫한 코인 중 하나인데, 뭐 거래량 일 위 찍었고, 자, 거래대금도 지금 오천억 찍고 있어요. 예, 시바이누 혼자. 그 유엑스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, 어, 지금 어, 시바이누 얘기가 커뮤니티에 많죠. 어, 그런데 지금 이제 업비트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데, 어, 사실 시바이누 와 더불어 어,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게 지금 페페요. 페페. 페페 및 밈코인. 밈코인들인데, 자, 페페, 뭐 뮤, 어, 뮤는 뭐 이제 시바이누 올라오기 전부터 올라오고 있었죠. 그리고 지금 보면 플로키, 어, 플로키도 좀 올라왔어. 어, 어, 지금, 지금 차트가 다 이 모양이긴 한데, 예, 본, 예, 크게 이제 시총 높은 이제 애들 중에서 이게 네 개. 그래서 밈코인이 갈 때, 어, 저번 이 미니불장 때 엄청나게 갔단 말이죠, 시바이누가. 자, 이게 빗썸에도 있는데, 자, 이때 시월에서 삼월, 어, 이때 이 지나고 나니 이때가 너무 진짜 그리운, 이때가 너무 좋았던 이 시월에서 삼월, 이, 이 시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어, 일월에서 어, 이월 두 달간 시바이누가, 예, 어마어마하게 올라줬어요. 예, 뭐 최고점까지는 거의 한 뭐 네 배 정도, 예, 시바이누가 이제 폭발적으로 이 큰 시총임에도 불구하고, 자, 시바이누 시총이, 시바이누 시총이 원화로 지금 십육 조예요. 십육 조. 어? 볼륨이 일 점 팔팔 조인데 지금 업비트에서만 지금 오천억. 그러니까 업비트가 정말 이 지금도, 지금 오늘만 봐도 그렇지만, 오늘만 봐도 지금 거래대금이 오천억인데 지금 전 세계 거래대금의 시바이누의 사분의 일 이상을 거의 삼분의 일에 육박하는, 예, 그 볼륨이 업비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진짜 우리나라가 알트코인을 진짜 좋아하고, 어, 이래서 그, 이러다 보니까 뭐 코인 하나 만들면 우리나라 다 오잖아. 어, 수, 어, 수이 그 코인 대표도 왔었잖아. 우리나라 다 온다고. 비탈릭도 오고. 이만큼 우리나라가 이 알트코인에 진짜 전 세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자랑하는 나라, 나라입니다. 근데 지금 아직 불장 아니다. 미니 불장이다. 이건 뭐 미니 불장이 작년 시월에서 삼월처럼 현재는 그런 모습이죠. 뭐 찐불장은 아니죠. 근데 하지만 <laughs> 저희가 맨날 아시는 것처럼 불장은 불장이 왔을 때 이때 불장이구나 잘 몰라요. 지나고 나니까 이게 불장이었구나 이러는 건데, 어, 지금은, 어, 지금 이 정도 볼륨과 어, 지금 이 정도 이제 펌핑이 나오는 정도는, 어, 미니 불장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예, 아직 이, 저희가 뭐 이천이십일 년, 뭐 이천십칠 년 이때를 너무 많이 생각해서 그런지 몰라도, 예, 아직은 이제 뭐 이제 불장의 서막이다. 이대로 제발 좀 갔으면 좋겠다. 어, 최소한, 어, 작년 시월부터 삼월까지 나왔던 퍼포먼스를 다시 한 번만 보여주면 좋겠다. 예, 지금 이 정도 바람이. 자, 암호화폐 순위 볼까요? 이제 원화로 보기가 이제 편하죠. 자, 그래서 원화로 보면 지금 십육 조입니다. 최근에 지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어요. 사십삼 퍼센트. 이 시총이 어마어마한 이 코인을, 예, 이렇게 들어 올려버렸습니다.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. 예, 그래서 현재 십육 조예요. 지금 도지가 팔인데 도지는 뭐 그냥 뭐 십칠 퍼센트 오르긴 올라, 뭐 엄청난 임팩트는 없죠.
도지가 참 이거 지키고 있는 거 보면 진짜 시바이누는 뭐, 어, 여러 가지 뭐 저기 빗썸에서 이제 뭐 링크된 기사 뭐 이렇게 떴는데, 어, 도지코인 킬러 시바이누 이천삼십 년대에 영 점 영영영이 목표 어쩌고 저쩌고 진짜 대단해요. 그러니까 도지가 더 대단하다고 보는 게 시바이누는 막 이렇게 막, 어, 언플도 많이 하고, 어, 그리고 뭐 소각을 하네 뭐니 뭐 소각 메커니즘 자꾸 이게 뭐 일을 하는 티를 내고 비전을 제시를 하거든요. 예. 근데 도지는 뭐 없어. 뭐 일론 머스크가 뭐 X에 쓰이네 뭐네 뭐 이런 거 뭐 말고는 도지는 뭐 없어요. 그리고 맨날 발행이 되는데 물론 뭐, 뭐 수많은 코인들이 그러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시바이누 제일 핫합니다. 예. 근데 이제, 어, 많은 분들이 아직도 빗썸이 많이 올라오긴 했어도 업비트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또 유엑스 때문에 또 유엑스 및 어, 뭐 기타 등등 잡코인들 때문에 업비트가 좀 지금, 어, 다시 핫해지고 있어요. 어, 그런데 지금 시바이누랑 페페랑 같이 가고 있다. 어, 상승률이 뭐가 더 큰지는 계산을 안 해봤다. 근데 페페 얼마 전에 뭐 백 원 밑으로 내려갔거든요. 예, 불과 얼마 안 됐어. 그리고 뭐 백 원대에서 놀던 게 뭐, 뭐 일주일 전? 그러니까 이것도 뭐 오십 퍼센트 올라온 거예요. 지금 뭐 영 점 영일오구공이니까. 자, 이게 그, 자, 해외 특히 이 서양 형님들이 페페랑 시바이누를 진짜 좋아한다고. 내가 뭐 그분들에게 일 대일로 만나서 확인된 바는 없으나 그런다고 합니다. 자, 페페는 이십일 위에 있고, 어, 육조 원이에요. 예, 시바이누의 삼분의 일. 그래서 지금 뭐, 뭐 우리 코인러들 다 아시겠지만 뭐 도지가 제일 큰 형님이고 시바이누도 거의 뭐 도지와 어깨를 뭐 지금 뭐 시총 차이 보면 뭐 좀 나긴 하지만 도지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보는 게 그냥 도지가 백두산이면은 뭐 시바이누 한라산 정도 되는, 예, 이런 느낌이에요. 좀 비유가 안 맞긴 한데 뭐 삼성 엘지 느낌이랄까? 어, 뭐 다르나? 예, 어쨌든 이 두 개의 큰 축으로, 예, 두 개의 큰 형님들 축으로 다음 이제 삼 인자의 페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시바이누의 대략 삼분의 일이 조금 넘는 육, 이, 십이, 한, 어, 이 점 오 배 정도, 어, 시바이누가, 어, 시총이 더 크고 페페가 육억 정도. 근데 진짜 어마어마했죠. 작년 올해 이월에, 이월이었나? 빗썸에서 만 열 배, 그러니까 빗썸에서가 아니지. 어, 예, 열, 단기간에 열 배 상승했습니다. 열 배. 빗썸에서가 아니라, 예, 열 배 상승했습니다. 근데 어쨌든 페페, 이게 정해진 것 같아. 지금 어느 정도는. 앞으로 또 새로운 밈코인 나오고 하겠지만, 예, 정해졌어요. 어느 정도. 비트코인이 뭐 일, 이 위, 이더리움이 이 위 요만큼은 아니더라도 뭐 밈코인이기 때문에 변동이 있을 수 있어도, 어, 정해졌어. 페페까지 삼 위. 자, 사 위는 한참 내려가야 돼. 봐봐. 그러니까 이제 정해졌다고. 자, 도지 와이프. 얘가 삼 조 정도. 그 다음 봉크, 어, 이조 일천. 그 다음 플로키. 예, 일론 머스크가, 어, 일론 머스크, 일, 플로키 하면 이제 일론 머스크. 다시. 자, 플로키 하면 이제 일론 머스크. 예, 비슷해요. 봉크랑 거의 뭐, 봉크랑 거의 동급이야, 동급. 예, 엎치락 뒤치락.
자, 아까 메디까지 했지? 페페가 삼 위고 도지와이프, 어, 플록, 자, 오십 위, 오십삼 위. 어, 대충 이, 이 메이저 밈코인은 대충 이제 이 정도예요. 뭐 또 있지, 밑에 가면. 어, 근데 얘는 언제 이렇게 올라왔니? 일조 일천. 자, 이제 어쨌든, 예, 지금 이제, 자, 메이저 밈코인들, 밈코인의 장점은 우선 그거예요. 예, 유통량이 다 풀린 채로 나오기 때문에, 어, 유통량 장난질이 없다고. 어, 뭐, 모든 밈코인을 다 까보는 건 아니니까 뭐 일일이 다 모르겠는데, 예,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유통량 장난질이 일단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무슨 월드코인 뭐 만 육천 원, 만 칠천 원, 만 칠천 원 갔었나? 하여튼 만 육천 원 기억하고 내가 만 육천 원 갔다가 뭐 다시 뭐 천 원대로 꼬라박는 이- 뭐 유통량 이런 걱정은 좀 안 해도 된다고, 밈코인은. 그것 때문에 지금 어 서구 형님들이 열광을 하는 거예요. 유통량, 물론 뭐 이 캐릭터들이 이뻐서 또 아니면 또 뭐 그 밈 뭐 이런 느낌도 있겠지만, 일단은 유통량 이, 이 부분 때문에 열광을 하는 거라고, 사람들이. 그래서 올해 정말 뭐 밈코인이 이제 뭐 개별적으로 팍팍 올라가고 이슈가 되고 뭐 이렇게 계속 어 성장을 하고, 예, 생존을 해와 생태계를 지금 만들어 왔는데, 지금 밈코인이 이제 그룹을 만들어서 이제 이런 메이저 밈코인, 메이저란 단어를 붙여도 되죠, 이 정도면. 예, 메이저 밈코인들이 모여서 너도 나도 그때 시바이누, 페페, 플로키 뭐 다 올랐죠. 벙크 뭐 어쩌고저쩌고. 예. 근데 지금 이제 그 추세를 타고 있고, 지금 현재 계속 보면, 예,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진정한 이제 그 아직 그 느낌은 좀 못 받죠. 뭐 수위가 최, 어, 수위가 시총이 이제 오조가 넘는데, 아, 나 이거 볼 때마다 헷갈려 맨날 여기 있는데. 어, 오 점 칠조 원. 네. 이제 수위가 시총이 큼에도 불구하고, 어, 많이 올라왔죠. 예. 예, 수위가 이제 실오타를 좀 싸기 수, 이제 수세미불, 어, 얘네들이 뭐 세이, 수위, 블러, 뭐 미나, 얘네들이 이제 그룹을 만들어서 이제 또 그 흐름을 좀 타긴 했는데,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어떤 메이저 코인들의 수위를 제외하고, 물론 세이도 많이 올라오긴 했어. 어, 그렇게 치면은 뭐 지금 현재 뭐 시바이누보다 더 올라온 거긴 한데, 물론 시총이 얘네들이 훨씬 낮아도. 예, 그런데 이제 어쨌든간 와 진짜 야 미친 불장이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잖아요. 예, 유엑스 링크가 있었긴 했지만. 그러니까 불장이란 게 결국엔 지나보면 아, 그때가 불장이었구나. 예, 진짜 코인 한 일주일 신경 안 썼더니 어라 이렇게 올랐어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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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느낌이긴 한데, 이제 하루하루 어떤 이제 뭐 엄청난 도파민을 자극해줄 이런 짜릿함이 모든 코인에서 오는 건 아니죠. 근데 이제 부디 이 흐름이 내년 삼월까지, 어, 최소한 삼월까지 갔으면 좋겠고, 예, 지금 미 대선이 대략 한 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지금 비트가 이제 뭐 횡보 하락이 아니라 횡보하면서 이제 계속 올려주고 있죠. 그냥 오른, 올린 거지 뭐 이 정도면 올린 거지. 근데 이제 매일 보면, 어, 뭐 요, 요런 식으로 오르니까 이렇게, 어, 요런, 이때 우리 얼마 힘들었습니까 여기. 예, 이 구간 이 퍼센트가 요것밖에 안 되는데 이때 엄청 힘들었다고. 팔천 원에서 다시 또, 어, 아, 이때, 아, 이때지 이때. 어, 삼 퍼센트씩 연속 업비트 기준 두 번 빠졌을 때 이때가 진짜 힘들었어. 저때가 아니라. 예, 이때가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보면, 예, 뭐 이러, 이렇게 뭐 삼 퍼센트 이렇게 이럴 때도 있지만, 자, 이때 이후로, 어, 삼 퍼센트 마지막으로 올려주고 일 점 팔삼, 일 점 오육 업비트 기준입니다. 예, 이, 이런 식으로 영 점 영오, 영 점 오구 뭐 거의 뭐 이런 식으로, 예, 조금씩, 아, 이때 비하면 좀 많이 올렸구나. 어, 최근 한 삼 일 또 많이 올렸어요. 어, 비트가 이 정도면 많이 올린 거지. 예, 그래서 어쨌든간, 예, 스물스물 계속 지금 지금 올-, 올려주고 있고, 어, 이대로 다시 급락을 한다? 어, 지금 현재는 그럴 가능성을 다 적게 보고 있죠. 자, 횡보하면서 안 될 때는 좀 약간 조정 주면서 올려주고 있으니까. 자, 이런 흐름으로 지금, 그리고 이, 진짜 이 대단한 게 이 시총 큰 코인이 봐봐, 여기 이 사이에 매물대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. 물론 뭐 지금 많이 또 뭐 털리고 많이 또 손절치고, 예, 계단식으로 진짜 지독하게 내렸으니까 이때부터, 예, 쭉 올리고 여기서 한번 살짝 더 털고, 예, 계속 내렸잖아요. 예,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그냥 내려버리고, 그러니까 많이 털렸을 거라고. 근데 이제 홀더들도 아직, 어, 많이 있을 건데 어쨌든, 예, 이 매물대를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바로 이 시총 큰 게 뚫어버렸다는 게, 아, 대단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메타대로 가고, 얼마 전에 또 에이아이 한번, 에이아이 한번 왔었죠. 에이아이들이, 어, 단체로 많이 올랐어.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, 어, 섹터를 그, 자, 섹터별로 그리고, 어, 그룹별로 뭐 수세미불처럼 이게 테마가 형성돼서 이제 하나로 묶인 코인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해주고 있어요. 얘 빼고, 자, 얘가 오르면은 이제 불장의 마지막이구나, 어, 이렇게 <laughs> 되는 거죠. 자, 얘랑 얘 또 하나 있죠. <laughs> 이오스랑. 야, 그런데 이제 어쨌든 지금 김프가 거의 없단 말이야. 아까 봤을 때 한 영 점 육인데, 예, 작년 시월에서 삼월 패턴이랑 지금 너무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자, 상, 작년 삼월에 찍었던 이, 어, 전고점은 어, 제발 뚫어주길 바라고, 또 확률상으로도 당연히, 당연히까지는 아니지만, 예, 뚫는다고 보고 있어요. 근데 미래는 알 수 없기 때문에 투자는 절대 남의 말을 들으면 안 되죠. 어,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 이 정보들은 참고만 하시고, 예, 투자의 판단은 오로지 본인의 책임입니다. 다만 지금 많이들 그렇게 보고는 계시죠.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이 보면 현재는 작년 시월과 삼월, 어, 이의 분위기의 시작과 비슷하다. 어, 패턴이야 많이 다르지만, 예, 시바이누도 지금 올라주고 있고, 예, 그때가 생각이 나고, 어, 제발 뭐 진짜 불장은 뭐 그 이상이 뭐가 있어야 되고 우리 모두 다 그걸 기대하고 있지만, 어, 최소한, 어, 작년 시월에서 삼월 퍼포먼스는 좀, 어, 이어나갔으면 좋겠고, 자, 도지만 찔끔찔끔 가는데, 근데 도지가 지금 어쨌든 이제 이 시총을 계속 유지해주는 것도 난 너무 신기해 진짜. 자, 여하튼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 어마어마한 시총을 들어 올렸고 전고점까지 많이 남았어요. 뭐 이거 월봉 전고점이지만 많이 남았습니다. 뭐 최소한 뭐 여기까지만 가는 것만 해도. 자, 확실한 거는 지금 김프가 아까 봤을 때 김프 얘기하다도 얘기했었는데, 김프가 아까 뭐 영 점 육 정도 하던데, 어, 정말 지금 같은 경우는 해외로 어떤 뭐 바이낸스로 전송하기도, 예, 좋은 시기고, 또 매수하기도 김프상으로는 좋은 시기입니다. 예, 작년 시월에도 그랬어요. 예, 김프가 없을 때 매수해서 김프가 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매도친 사람들이 제일 승리자입니다. 뭐 찐불장이라면 김프 이십 퍼센트 이상도 각오하겠지만 뭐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일이고, 어, 다만 김프로 봤을 때 작년 시월에서 삼월 사이처럼 된다면, 예, 지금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, 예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. 자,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, 내일 뭐 진짜 코인이 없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, 저희는 뭐 어떤 확률과, 어, 본인만의 분석과 느낌 매매가 안 좋, 타곤 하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느낌대로 신념을 가지고 예, 투자를 했던 분들이 돈을 벌거든요. 뭐 그러다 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그래서 운적인 요소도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예, 투자는 배팅이 될 수밖에 없고, 지금 배팅을 해볼 만한 시기가 이제 왔지 않았느냐. 예, 저 구월이 이런 흐름으로 갈지는 진짜 몰랐네요. 예, 신념이 중요한 때가 왔습니다. 예, 모두 어, 즐거운 오후 보내시고 예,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드래곤머니였습니다.